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나이 서른 살에 인터넷 바카라를 배웁니다. 내기나 승부욕이 있는 사람이었고 스스로 알았기 때문에 도박엔 손을 안 대고 살았었는데 바카라를 손댑니다. 처음엔 엄마 명의 카카오 비상금 삼백만 원, 일해서 번 돈 천오백만 원, 그 뒤로 무직자인지라 무직자 대출 알아보다가 오백만 원 제 이름으로 받습니다. 그 돈으로 바카라를 튕굽고 카카오 대출을 받아서 날립니다. 총 빚이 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이후 돈이 필요한 나머지 보험계약 대출이란 것을 알게 되고 오천삼백만 원 대출받고 다 꼬랐습니다. 순식간에 빚이 오천만 원 언저리가 되었습니다. 이제 도박은 안하고 비트코인을 시작합니다. 제명의 저축은행 사천만 원 대출을 받아 대출 조금 갚고 남은 이천사백만 원으로 비트코인 합니다. 반띵 정도 날리고 다시 바카라로 넘어갔습니다. 역시나 올인. 빚만 대략 일억 정도네요. 카드론부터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달에 삼백오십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알바를 해서라도 채워야 하는데 친구한테 거짓말 쳐서 돈 수십 번 수백 번 빌리고 돈 다 날린 날 그날 술 먹기로 돼 있어서 술 처먹으러 갑니다. 인간도 아닙니다, 저는. 다음날 술 먹고 깼는데 정신도 없습니다. 며칠 동안 눈 뜨자마자 아르바이트로 빚 삼억 오천만 원 갚으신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. 앞으로 도박은 손절하고 제가 싸놓은 똥 노동으로 갚으려고 이 글을 씁니다. 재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다짐했습니다. 어머니는 어머니 명의로 얼마 빌린지도 모릅니다. 오늘 몸 아프시자고 병원 같이 가는데 눈물이 진짜 납니다. 열심히 빚 갚고 도박쟁이에서 갱생해서 빚 다 갚았다, 나는 독한 놈이다. 이러면서 자랑하고 다닐 겁니다. 그리고 주변에 도박쟁이 있으면 얘기해 줄 겁니다. 하지 말라고 하면 인생 다 꼬인다. 나락도 아닌 지옥도 아닌 완전 밑바닥 인생 간다고 하지 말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 엄마한테 너무 죄송하네요. 진짜 인간 새끼 아닌 아들 둬서 죄송하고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인간다운 모습 보이면서 살려고 합니다. 이거 못 이기면 남자도 아니다, 아니 사람 새끼도 아니다. 가즈아 시작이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